자, 이번에는 음, 마지막 시간으로 해썹 인정 어, 절차에 대해서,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 뭐 외우라든가 뭐 이런 게 아니라 이런 절차를 갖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제가 그냥 적어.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썹 식품안전관리 인증 기준에 대한 인증서인데, 이렇게 나오는 것이 인증서에 적혀있는 내용들입니다. 뭐 제 메터고, 그 다음에 대표자 이름, 업소명, 소재지. 만약에 그 식품산업협회인데 소재지가 여기에서 다른 데로 옮겼다, 뭐 일사사삼에서 일사공공으로 옮겼다면은 이 소재지가 옮기면 해썹 인증도 다시 받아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 작업장의 어떤 위치라든가 설비 조건이라든가 기계라든가 이런 것들에 따라 가지고 달라지기 때문에 이게 바뀌어지면은 다시 또 받아야 된다는 거. 식품종은 뭐 뭐다. 여기서 보면은 중요한 것은 바로 중요관리점 씨씨피가 어디냐. 그러면은 살균에서 어, 위해요소를 제어한다든가 여과에서 제어한다든가, 여과 공정 같은 경우에는 주로 뭐, 음, 어, 이렇게 이물 같은 거를 여과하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물리적인 위해를 어, 제어한다. 이렇게 될, 우리가 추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정할 수 있는 유효기간은 어, 삼 년이라는 거. 삼 년 지나면 다시 재인정을 받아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이 해썹을 도입을 함으로 해서 따르는 효과가 어떤 것인가 볼 때에, 안전한 식품 생산에 따른 회사의 위험 감축 및 회사에 대한 소비자의 평가를 향상시키고 불만을 절감한다는 것입니다. 즉 무엇인가 하면은 우리 자사에서 나오는 제품은 안전하다. 그러니까 믿고 먹을 수 있다. 이러한 것들에 대한 어떤 그 효과이기 때문에 경쟁력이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종업원의 안전의식 향상이라든가 식품 안전 경영, 뭐, 그 다음 자연적인 법규 준수. 왜냐하면 그걸 실행하려면은 위생법규라든가 뭐 건축법이라든가 다 따라야 되겠죠. 만약에 음, 허가되지 않는 그 불법 건축물 같은 경우에서는 인정을 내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해썹을 하게 되면은 건축물 대장 같은 거를 같이 어, 심사할 적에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이 건물이 제대로 음, 허가된 건축물인가 하는 것을 알기 위해서 그렇고, 그 다음에 자연적인 법규 준수, 시장 접근성의 가능성 증대, 경쟁력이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국가를 대상으로 계약을 할 때에 어, 배점을 더 받을 수가 있다. 수출할 때 해썹을 시행을, 함, 시행을 하면은 이러한 것을 어, 입증함으로 해서 어, 그 수출의 점수를 더 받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출입, 검사, 수거 등을 완화한다. 만약에 식약처 같은 데서 와, 어, 이렇게 어, 뭐 식품을 검사한다든가 수거해 간다든가 어, 자사 제품을 가져갈 때에 해썹을 했다면은 이런 것들을 완화시켜 가지고 어, 잘 뭐 방문하지 않는다든가 아예 그 회사를 믿고 너네 회사에서 생산하는 제품은 충분히 위생법규도 잘 지키고 위생적인 환경에서 잘 생산하더라 하는 것을 인정받는 하나의 음, 시스템입니다. 그 다음에 적용하는 식품을 어, 표시 또는 지정 사실에 대한 광고가 가능하다. 그래서 이 해썹 이러한 광고를 낼 수가 있다는 얘기. 자, 그 다음에 요즘은 one strike out제라 그래가 즉시 인정 취소 제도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썹 인정을 했는데 만약 이러이러한 사항을 지키지 못하면은 바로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는데 볼게요. 한 개 이상 위반 시 또는 평가 점수가 육 점 이하일 경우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위생안전조항은 네 개였는데 뭐 원부 재료를 검수를 잘 못했다든가, 검수를 잘 못했는 거는 어떻게 하냐면은 어, 서류상으로 검수하는 데 체크하는 게 있습니다. 원료 뭐 관능 검사를 했다든가 미생물이라 아니면은 뭐 시험검사 성적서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검수를 제대로 하지 못했다든가, 그 다음에 음, 용수를 쓰는 데 있어 가지고 지하수를 사용하는데 지하수를 살균하지 않는다든가 소독이 미흡했다고 인정되는 경우, 이거는 어, 지하수 살균을 했는 어떤 시험 성적표 같은 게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아니면 또 설치했는 어떤 염소 소독이라든가 자외선 소독기라든가 이런 게 없다면은 어, 안전조항을 위반했다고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작업장을 어, 세척한다든가 소독이 미흡하다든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현장을 방문해서 본다든가 서류를 관리할 적에 서류가 세척 소독에 대한 어떤 그 체크가 되어 있지 않다든가 하는 거. 그 다음에 씨씨피 공정 관리가 잘 되어지지 않는다는 거. 씨씨피 관리라는 것은 위해 요소를 중점적으로 관리해서 위험한 요소를 제거한다든가 어, 낮춘다 어떤 그, 그, 그 위해한 것을 양을 낮춘다든가 이런 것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것이 위험하다든가 했던 것에서 좀 더 확대를 했어요. 그래서 위생안전조항에서 어, 보면은 뭐 이런 원부재료 검수가 미흡하고 지하수, 작업장 세척 이거는 똑같은데 중요관리점의 공정관리가 미흡한데 가열 제품은 모든 제품에 다 실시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식품 유형에 따라서 다 실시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위해 요소 분석을 실시를 하지 않았다. 인정 이후 추가 생산 제품 또는 공정에 한해서 어, 위해 요소를 어, 분석하지 않으면은 어떤 만약에 음, 어떤 미생물적인 위해 요소가 있더라, 아니면은 어, 물리적인 위해 요소가 있더라 할 적에 이러한 것들을 분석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한다면은 바로 one strike out제에 걸려서 어, 인정이 즉시 취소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해썹은 그러면 왜 필요한가 했을 때에 바로 소비자의 신뢰를 상승시키고 식품 분석 비용을 감소시키고 그 다음에 회수 비용, 어, 손실 비용 감소. 왜냐하면 중간중간에 위험한 것을 전부 다 제어를 해버리기 때문에 최종 제품에 가서 어, 어떻게 그 불안전하다든가 불합격된 그런 제품을 생산하지 않기 때문에 회수를 실제적으로 해야 될 이유들이 별로 없습니다. 기존의 건 있었지만. 그래서 이런 것을 감소하고 식중독을 예방하고 제품의 가치를 상승시키는 일은 그 외에도 많이 있겠죠. 경쟁력을 뭐 높이고 하는 것도 있지만 이런 줄여서 한 다섯 가지 정도로 본다면은 이것이 바로 식품안전관리 인증을 받는 가장 큰 이유가 되겠고, 그 다음에 식품사슬의 체계적인 어떤 그 위해 요소를 좀 더 살펴본다면은 어, 원료가 들을, 원료가 원료로, 식품 원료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식품을 우리가 섭취할 때까지의 중간에 위해 요소를 관리하는 것이 바로 해썹이라고 한다면은 이 식품 원료를 생산할 적에 어, 그 식품 그 푸드 체인이 있죠, 그죠? 그러면은 어떤 것이 그 단계적으로 볼 때 위해한가 하면은 생산할 때 농약이라든가 중금속이라든가 중, 다이옥신도 마찬가지로 어떤 그 중금속 아니 중금속이 들어가겠죠, 그죠? 다이옥신이라든가 동물의약품, 동물의약품 같은 경우에 대표적인 것이 달걀의 살충제 계란 같은 경우 사용하면 안 되는데도 사용을 해버려서 달걀 껍질이라든 달걀에 잔류가 되어 있었지. 이러한 것들에 대한 생산, 생산에 있어서 어떤 그 위해 요소가 있다면 이러한 것들은 원료를 가지고 올 적에 이 그 시험 성적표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로부터 어 저기 잔류되어져 있지 않다, 아니면은 있다 하더라도 아주 아주 적은 최소양, 아주 적은 양이, 미세한 양이기 때문에 인체에 유해하지 않다라는 그러한 그 적합 성적표를 받는 그런 시험 성적표를 받아가지고 해썹에서는 사용을 하게 됩니다. 만약 그런 성적표가 없다면은 이 제조회사에서 모든 들어오는 원료에 대해서 다 이러한 것들에 대한 검사를 해야 됩니다. 별도의 돈을 들여가지고 비용을 들여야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 제조회사는 생산 단계에서의 음, 이런 시험 성적표를 받게 되죠. 수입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제조사는 식중독균이라든가 부정한 물질이라든가 이물이라든가 비의도적으로 생성된 유해물질, 즉 의도적으로 넣지 않았지만 벤조피렌과 같은 것, 예를 든다면은 어, 기름을 짤, 참기름을 짤 적에 어, 깨와, 참깨와 같은 걸 너무 높은 온도에서 볶아지면은 저절로 이게 생성이 됩니다. 그러하다면은 그러한 생성되어지는 유해 물질들을 피하기 위해서 어, 그, 그, 그 어떤 그 볶는 볶음 온도를 낮춘다든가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 다음 예측할 수 없는 위해 요소, 지엠오 제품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런 지엠오 제품은 원료가 들어올 때 지엠오다, 넌 지엠오다, 그러니까 유전자를 변형하지 않았는 그런 제품이다라는 것을 여기에서 음, 원료 구입 단계에서 벌써 이거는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알 수 없게 나오는 그러한 경우들도 이 제조 시에 전부 제어를 해줘야 됩니다. 이 제어를 하기 위해서 바로 위해 요소를 어 이제 그 알아내야 되겠죠. 그죠? 그럼 식중독균이라면은 뭐 리스테리아균이다, 아니면 사이토제네시스다, 뭐 바실러스 세레우스다, 이러한 균들을 봐야 될 것 같고, 뭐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눔균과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그 혐기적인 상태에서 쭉 이제 또 포자가 나타날 수도 있겠죠. 이러한 그 제조 시에 나타날 수 있는 것들은 자기네들 제품이 생산되고 난 다음에 자가품질 검사라는 것을 국가 인증기관에다 맡기게 됩니다. 맡겼을 때에 일반 세균이라든가 뭐 오일오칠 균이 나온다든가 대장균 균이 나온다든가 또 아니면은 다른 물질들이 나온다면은 이거는 판매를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제조 시에 아예 이러한 위해 요소를 제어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완전히 어, 믿을 수 있는 상태에서 어, 씨씨피 관리를 잘 해가지고 나오면은 바로 이제 유통하고 소비를 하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이런 식중독균, 곰팡이 독소, 이물과 같은 것들이 나오지 않게끔, 원래 이거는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단계적인 위해 요소가.
그 다음에 식품 어, 체인 단계별 안전관리, 좀 전에 그런 어떤 그 뭐, 어, 생산과 제조와 유통에 있어서 어, 그런 위해 요소들이 있었다면은, 지금 여기 보면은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 <laughs> 모양 같아서 아유 섬찟한데, 그죠? 이런 뭐 청국장이고, 이거는 어, 과일, 포도와 같은 것들 뭐 이런 데 다 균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주스와 같은 거, 그 다음에 뭐 상추 이런 가공식품, 옥수수, 옥수수와 같은 경우에는 뭐가 문제가 되냐면 지엠오냐, 즉 어, 유전자를 변형해서 병충해에 강하고 생산량이 높은 그런 음, 효과를 보기 위해서 지엠오 제품입니다. 이런 것도 바로 어, 시험 성적표를 통해서, 아니면은 수입할 적에 음, 아니면 원료를 구입하는 처에서 지엠오, 넌지엠오에 대한 표시를 해줘야 하는 것을 확인해야 되겠죠. 그래서 생산 단계에서는 이런 중금속이라든가 농약이라든가 뭐 이런 데 대한 안전성을 조사를 했는 성, 어, 어떤 시험 성적표를 봐야 되고, 기준 규격에 맞는가, 그 다음에 해썹을 하고 있다면은 믿을 수가 있겠죠. 양식장이라든가 도축장이라든가, 양식장은 뭐 그 해조류 같은 경우, 도축장은 뭐 닭이라든가 소라든가 돼지라든가 뭐 이리 되겠고, 그 다음에 뭐 사육장, 그죠? 그 우리 그 키우는 사육장, 지에이피, Good Agriculture Practice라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어, 친환경적으로 농산물을 생산했는가 하는 이러한 것들에 대한 생산이 어, 이런 안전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고, 제조할 때는 바로 이제 요거 해썹은 제조장에서, 아, 제조장이 아니라 어떤 생산장에, 도축장, 양식장 이런 데서 일어나고, 현장에서, 이거는 제조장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해썹을 하느냐, 지엠피. 이, 이 지엠피는 거의 건강기능식품에서 지엠피 시스템을 적용을 합니다. 그 다음 기준 규격을 음, 확인을 하고, 사용 기준을 설정을 하고, 자가품질 검사를 최종적으로 제품이 나오면 해야 됩니다. 이 자가품질 검사를 했을 때에 어, 국가에서 인정하는 인정기관, 어, 지정되는 기관에다가 어, 제품의 품질 검사를 맡기는데, 만약 여기서 어떤 균이 나왔다든가 부적합 판정이 나면은 물론 그 생산했는 제조회사에도 음, 그 알려주, 알려주지만 그것보다도 이제 그, 그 알려준과 동시에 바로 어, 식약처의 림스 시스템이라고 그래갖고 실험실 대 실험실로 바로 올리는 그런 그 인터넷상의 그 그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부적합 났다는 것을 실험기관에서 통보하게 됐습니다. 만약에 통보를, 이걸 통보하지 않음으로 해가지고 실험 결과를 조작했다, 이런 조작 시비가 있었기 때문에 이틀 안에 바로 어, 보고를 하게 됐습니다. 특이한 사항이 아니면은. 그래서 이럴 때에 음, 만약에 그 해당 제품이 어떤 자가품질 검사를 어, 적합하지 못했다면은 그 제품은 어, 유통을 할 수가 없고 새로 물건을 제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되게 엄격하게 우리나라는 다 다른 나라보다도 어, 잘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입은 할 적에는 뭐 통관 단계에서 검사를 한다든가, 우수 수입업소에 대한 제도라든가, 해외 제조업체 사전 등록제라든가, 그 다음에 이 등록했는 걸 실사를 나간다든가, 이렇게 해서 안전관리 시스템을 더욱더 어, 견고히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유통 소비를 함에 있어 가지고 어, 식품 이력 추적 관리 제도, 이 식품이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졌는가에 대한 이 이력 추적 관리 제도에 대한 것들을 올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식품 표시제도 물론 이제 요 표시사항에 맞게끔 표시제도를 활용을 해서 어, 제품명, 제식품 유형, 그 다음에 어떤 회사가 제조사인가, 이 제조사하고 또 어, 유통이라든가 판매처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풀무원에서 판매를 한다 할지라도 추적해서 올라가면은 뭐 다른 데에서 냉면을 만든다든가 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표시제도를 잘 활용을 해서 보고 유통기한이라든가 소재지 주소라든가 이걸 보고 추적을 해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표시제도로 인해 가지고 이게 용이하게 됐죠. 수, 그 다음에 수거제, 수거를 검사해서 수거하는, 수거했는 게 유통기한 내에 들어있는 물건들이 어떤 그 제품의 내용에서 이러한 안전성을 위해하는 성분들이 나오는가 나오지 않는가에 대한 거를 검사해서 유통과 소비 단계에서도 이 안전관리 시스템이 작동을 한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생산, 제조, 어, 유통, 소비, 최근에는 이 수입 제품이 많기 때문에 이런 까지 몽땅 다 음, 그 안전관리 시스템 제도 안에 들어가죠. 그래서 이 수입 어, 뭘 원료로 하는 경우에는 뭐 중, 주로 중국이 좀 많죠. 중국, 뭐, 뭐 동남아, 유럽 뭐 이런 데 전부 가서 어, 사전 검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식품 안전관리 인증 기준의 그 필요성은 왜 그런가 했을 때에 뭐 여기 그림에 나와 있습니다만도 요 우동, 우동이죠. 우동입니까? 라면입니까? 하여튼 면류에 뭐 벌레가, 집게벌레 같은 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어, 어류라든가 분유에서는 이 마이크로그램, 일 마이크로그램 이렇게 이하가 나와야 되는데 우동에서는 오히려 더 많은 벤조피렌의 양이 나왔더라. 우리가 상상도 못하는 이제 그 제품에서 나오게 됐죠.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이제 이렇게 식중독이 걸려가지고 뭐 단 집단 식중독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어, 학생들이 누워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누워 있다든가 이러하게 식중독이 일어나고, 그 다음 중금속의 양, 그 다음에 여기 이물질 이런 것들이 자꾸 다발함으로 해서 아 그럼 해썹 관리 인정 이거 해썹에 대한 필요성이 있다. 특히나 이천육 년도에 학교 급식에서 씨제이가 아주 큰 그 노로바이러스로 인해서 어, 큰 식중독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기 그 강남의 세화여고를 비롯해서 서울 시내에 그 아주 몇십 개 학교에서 다 집단적으로 식중독이 일어나서 그때부터 더 강화가 사실 됐어요. 보면은 효과적인 식품안전 보정수단이 필요하고 식품에 의한 질병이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겨울에는 주로 노로바이러스가 많죠. 그 다음에 감수성이 높은 인구가 증가하더라. 노년층이 두꺼워지고 만성질환자가 많고, 그 다음에 식품오염의 기회가 또 증가됩니다. 단체 급식을 한다든가 외식 산업을 한다든가, 또 집에서 어떤 그 식사를 하는 경우에는 어, 식중독이 일어난다든가 하더라도 가족들이 그냥 병원 가고 거쳐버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가족 단위로만 일어나기 때문에. 근데 집단급식소라든가 이런 외식 산업에서 일어나게 되면은 많은 양이 아주 다수가 일어나기 때문에 어, 되게 그, 이 해썹에 대해서 이러한 데는 꼭 이제 적용을 시켜야 되겠죠. 그 다음에 국제 간의 교역이 증가됩니다. 오염된 수입식품이라든가 이런 걸로 인해서 어, 해썹 필요성이 더욱 증가되고 식품 안전에 대한 소비자의 인식이 증가됩니다. 인터넷이라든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그래서 요즘은 뭐 웬만한 인터넷에서는 어, 그 전문적인 아주 깊, 아주 디테일한 어떤 그 지식은 아니라도 웬만한 어떤 정보라든가 지식은 다 이렇게 우리 소비자들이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로 인해 가지고 꼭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말씀드렸죠. 여기 어, 제십 조 이렇게 시행규칙 에서 십 조가 여기 보면은 어, 실시 상황표의 십 조에 보면은 어, 선행요건 관리가 있는데 이 선행요건 관리는 한 오십이 개 항목이 있습니다. 보면 여기 쭉 보면은 여기 번호 있죠. 그죠? 이게 오십이 개까지 갑니다. 그래서 영업장 관리는 어떻게 어떻게 하라. 그렇게 이 영업장 관리를 했을 때에 점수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영업장 관리가 제대로 안 됐다 하면 빵점을 주겠죠. 무슨 말인가 하면은 어, 여기 작업장은 독립된 건물이든지 아니면 식품 취급 외의 용도로 사용되는 시설과 어, 분리된 분리가 되어야 된다 했는데 벽을 만든다든가 아니면 층을 일 층, 이 층으로 한다든가 해서 별도의 방이나 공간으로 구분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청결구역이다든가 뭐 아니면은 일반 구역이다, 준청결구역이다 이렇게 해서 벽이나 공간으로 만들어야 되고, 또 하나는 구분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뭐 이렇게 커튼이라든가 버티칼이라든가 문이 이렇게 버티칼이라든가 또 아니면 차단할 수 있는 시설로 분리를 한다든가 또 아니면은 구획을 하게 됩니다. 선을, 노란 선을 걷는다든가 붉은 선을 걷는다든가 해서, 해서 각각 뭐 원료 보관소 뭐 아니면은 폐기물 또 뭐 아니면은 부적합품 보관 장소 이렇게 해서 일반 구역 내라도 뭐 어떤 구획을 한다든가 하는 그러하게 어 분리 있는 시설을 잘 용도별로 분리를 해줘야 되는 것에서 점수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만점에 삼 점이고, 그 다음에 작업장은 비가 새지 않고 외부 오염물질이라든가 해충 설치류 유입을 차단할 수 있는 밀폐가 가능한 구조여야 된다. 이렇게 해서 만약에 추, 들어오는 출입문에 문이 이렇게 외부하고 약간 그 틈새가 있다든가 햇빛이 보인다든가 하면 거기를 얼마든지 뭐 쥐라, 설치류 쥐 종류죠, 그죠? 쥐라든가 비리해충 날아다니는 모기, 깔따구, 파리 이런 것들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밀폐가 충분한 구조라야지 되는 점에서 점수를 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작업장은 청결구역과 어, 일반구역으로 분리를 하는데 때에 따라서는 준청결구역도 어, 만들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최초의 해썹을 만들 때는 청결, 준청결, 일반구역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준청결구역을 거의 대부분은 사실 없앱니다. 그리고 일반구역으로 나뉘는데 아주 그 좀 엄격한 어, 위생관리가 요구되는 그런 데는 준청결구역을 만들죠. 좀 약간 하나의 완충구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분리, 분리는 이렇게 벽이라든가 층으로 하는 거, 구획, 이제 뭐 이렇게 버티컬 같은 걸로 해가지고 분리보다는 조금 더 완화되는 어떤 구분 조건. 그 구분은 이렇게 어, 그 선을 만든다든가 따로의 공간을 만든다든가 표시를 해놓는 것을 말합니다. 건물 바닥 벽은 이렇게 원료 처리실이라든가 제조가공실, 내포장의 바닥실 이런 것들이 어, 내수성, 물을 잘 견딜, 물을 뿌렸을 때 스며들면 안 되잖아, 그죠? 그 다음에 내열성 재질 사용한다든가 또 바닥이 파였다든가 뭐 갈라졌다든가 하면 이러할 때는 전부 파여 있으면은 미생물이 잔존한다든가 청소를 하더라도, 그 다음에 갈라진 틈으로서 뭐 이렇게 이물이 올라온다든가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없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어, 대체로 이제 이 해썹을 받을 때는 기존에 어, 운영하는 공장, 제조장 같은 경우에는 전부 새로 바닥 보수 공사를 한다든가 벽면이라든가 이런 데 대해서 잘 청결하게 관리를 하게 돼요. 그 다음에 영업장에 대한 관리.
그 다음에 조명, 채광, 조명, 조명도 보면은 육안이 필요한 데는 이렇게 유지를 해야 된다. 쭉 보시면은 불구하고 뭐 청결구역에는 어떻게 어떻게 해라, 온도 습도 관리는 어떻게 해라, 이거를 여러분들한테는 이렇게 제가 제공은 했지만 이거 하나하나를 설명을 하자면은 여기 따라는 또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기준에 대한 그, 그 장부라든가 뭐 이렇게 다 쓰는 어떤 그 형, 장, 양식들에다가 체크를 다 해가지고 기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표를 평가를 할 적에는 오십이 가지 중에서 스무 가지 우선에 먼저 하고, 다음 시간에는 그 다음에 또 하겠고, 어, 다음 주에 수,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다음 주에 여러분들이 수업 들어오기 전에 실제 해석과 선행요건에 대해서 좀, 어, 한번 알아봐 주시면 더 고맙게, 더 이해가 빠를 것 같고, 해석을, 음, 이 퀴즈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